예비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간 날, 저는 삼십 분 만에 파혼을 결심했습니다. 저는 작은 회사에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고 아버지는 환경미화원이십니다. 남자친구는 저희 집안 사정을 이미 알고 있었죠. 예비 시부모님은 처음엔 무척 친절하셨습니다. 그런데 식사를 마칠 무렵 아버님이 저희 아버지 직업에 대해 물으셨습니다. 제가 자랑스럽게 거리 환경을 관리하시는 환경미화원이세요. 라고 말씀드리자 두 분의 표정이 미묘하게 굳어지시더군요. 어머님이 헛기침을 하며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나, 고생 많았겠네. 그래도 우린 가정환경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당황하자 아버님이 웃으시며 거들었습니다.
그래도 우리 아들 하나 보고 시집 오겠다는데 그런 건 감수해야지. 안 그런가?
그 말에 머리가 차갑게 얼어붙는 듯 했습니다. 두 분은 저와 제 아버지를 대놓고 무시하고 있었던 겁니다. 모두의 시선이 저에게 쏠렸고 저는 제 편이 되어줄 남자친구를 쳐다봤습니다. 그런데 그가 제게 한 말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자기야, 뭘 그렇게 정색해? 그냥 시청 소속 공무원이라고 좋게 말하면 되잖아. 부모님 놀라시게.
그 말을 듣는 순간 남자친구와 예비 시댁 모두에게 환멸을 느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저를 쳐다보는 모두에게 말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매일 새벽 남들이 더럽힌 거리를 깨끗하게 만드시는 세상 누구보다 훌륭한 분입니다. 부끄러운 건 아버지가 아니라 사람을 배경으로 판단하는 분들이죠. 이 결혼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그곳을 박차고 나온 저를 따라온 남자친구가 무릎을 꿇고 사과했지만 저는 웃으며 다시 한번 파혼을 통보했습니다. 제 결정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